전신 마비처럼 느껴진다면 당신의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 대부분의 사람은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감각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전신이 마비된 듯한 느낌이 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이는 당신의 몸이 보내는 중요한 경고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신 마비의 원인, 생리적 요인. 전신이 마비된 듯한 느낌을 경험하는 가장 흔한 원인은 신체적 혹은 생리적 요인입니다. 극도의 피로, 스트레스, 불안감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 신체는 이와 같은 신호를 보낼 수 있습니다. 피로를 느낄 때 몸은 근육의 긴장도를 높이고 심리적으로는 압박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상태가 지속되면 마치 전신이 마비된 듯한 비정상적인 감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환경적 요인, 조직 스토킹의 위협. 조직 스토킹은 최근 우리 사회에서 점점 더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어떤 이유로든 주변의 불쾌한 시선과 비난, 심지어는 조롱의 대상을 삼게 됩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특정한 집단의 조직적인 행동으로 나타나며 그 규모는 생각보다 훨씬 전방위적입니다. 소음과 언어적 공격. 아랫집이나 윗집에서의 생활소음에 불쾌한 언어가 섞여 있어 지속적으로 피해자를 괴롭힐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이로 인해 심리적 스트레스를 겪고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변의 일상에서도 느껴지는 압박감, 공원이나 지하철 같은 공공장소에서도 피해자는 사람들의 속삭임, 웃음소리 등을 통해 자신이 괴롭힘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끊임없이 느끼게 됩니다. 이렇게 사회 전반에서의 괴롭힘은 피해자에게 극심한 불안감을 조성합니다. 이런 환경적 요인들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가해자들은 자신도 모르게 조종되고 있을 수도 있으며 이는 피해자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의 위협이 됩니다. 신체적, 정신적 영향, 피해자의 고통. 전신마비의 느낌 이면에 내포된 신체적, 정신적 고통은 심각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